이무의 육수를 먹었던 츠유에 섞어서 이렇게 마시면 음, 오이시! 오늘은 여러분이 몰랐던 일본의 소바 문화를 소개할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나가노는 소바의 고향이라고 불릴 정도로 일본에서 소바가 유명해요. 나가노 소바, 신슈 소바를 맛보기 위해서 쿠사부에를 찾아왔어요. 메뉴를 잠깐 구경해볼까요? 아! 여기서 퀴즈! 소바집에 가면 보통 자루소바와 머리소바라고 메뉴에 있는데 혹시 차이를 아세요? 삼, 이, 일. 간단하게 구별을 하면 위에 김이 있으면 자루소바, 없으면 머리소바예요. 몰랐죠? 하나 더 메뉴에 호두소바가 있네요. 이 지역이 호두가 유명해서 소스에 간 호두를 넣어서 먹어요. 고소해서 지역 인기 메뉴라고 하네요. 메뉴 구경은 항상 재미있네요. 저희는 자루소바와 새우 템푸라 소바를 주문했는데요. 음, 역시 이 가게는 양이 푸짐해. 도쿄 소바는 젓가락 세 번이면 끝인데. 자, 소바를 먹어볼까요? 츠유를 넣고 물을 넣고 파를 넣고 와사비도 조금 넣어서 잘 섞어요.
止めてもらったのは早くに
음, 오이시. 신슈 소바는 면이 탱탱하고 씹을수록 입 안에 퍼지는 메밀향이 참 좋네요. 남편도 한 입. 아, 오늘의 바보 표정 나왔어요. 너무 맛있나봐. 아, 이거 아세요? 이거 면을 끓인 소바유인데요. 면을 먹었던 츠유 그릇에 이거를 넣어서 후식처럼 마셔요. 소바를 먹는 후 남은 아쉬움을 소바 향과 함께 마지막까지 즐길 수 있어요. 음, 맛있다.
이곳은 시간대를 잘 맞춰오면 메밀면을 만드는 것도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볼 수 없어 아쉽네. 맛집 유명인들 사이는 일본도 다르지 않네요. 한국에서도 평양냉면, 막국수처럼 메밀국수 많이 드시는데 일본에 오시면 소바도 한번 드셔보시고 오늘 소개한 소바유도 후식처럼 꼭 드셔보세요. 또 재미있는 거 있으면 알려줄게요. 안녕!